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근데 제가 영도 본다고 화장실 아직 못 갔거든요.
예. 와, 세 시에 진짜 와.
아니, 딱 세 시에 끝나갖고 영도가.
와, 진짜.
<laughs> 갔다 와도 될까요?
네.
냄.
사랑해.
뭐야, 우리 방 왜 나락됐어?
어! 왜 나락이죠? 제가 뭐 했나요?
우리 방 왜 나락됐어?
아, 아 설백님 화장실 갔다 오란, 온다는 게, 아, 영도를 본다시는 게 아니라 화장실 지금 갔다 오신 거예요?
네, 화장실 갔다 왔는데?
아, 저 말 끄고 있었어요.
아, 그럼 제 방에서 <laughs> 조용했겠네요.
<laughs> 비번 일일일.
응, 응.
아, 안 된다고 할 걸.
했다, 했다. <laughs> 저는 분명히 여쭤봤습니다. 정말 괜찮으시냐고.
안 괜찮은 것 같아요.
<laughs> 와, 박수 칠 수 있다. 우와, 어떻게 해?
궁금해?
나도 박수 치고 싶어.
궁금해?
네.
궁금해 소리 질러! 자, 갑시다.
아, 왜 안 알려주세요. <laughs>
어! 아, 이 근본, 근본 부분이 이거구나.
오, 이거부터 하면 돼요. 어, 이러면 같이 하는 게 아니네? 왜 나만 해?
한 명이 진행한 만큼 한 명이 하는 거 아니야?
아, 그런 거야? 어디가? <laughs> 아, 그러면은 제가 이걸 진행하는 동안,
손가락 쭉쭉 빨고 있어야죠.
아, 줍줍 하셔야 되는구나. 근데 많이, 아,
아, 번갈아 가면서 한 명씩. 그렇다면 선생님 클리어해주세요. 근데 솔직히 일 다시 일인데 죽는 건 그쵸?
어, 성윤아, 나 나쁘지 않은데?
대박.
대박! 괜찮은데?
이렇게 오래 걸릴 스테이지였나 싶기도 하고.
<laughs> 너 어떻게 하나 보자.
가봅시다. 어, 제가 이제 두 번째 스테이지를 클리어해보러 갈게요.
가봅시다. 네. 오케이. <laughs> 그럴 수 있어요.
아!
<laughs> 그럴 수 있지, 그럴 수 있지.
보셨죠? 이 스피드.
어, 근데 진짜 빠, 진짜 빨리 하긴 한다.
아이고, 그렇습니다. 음.
어짜!
혹시 혹시 다, 달리기 키라는 걸 모르시는 거 아니죠?
<laughs> 달, 달리기요?
네. 달리기 키 알려드려요?
네.
A, A 두 번 눌러보세요. 구란댕.
아, 뭐야! 아, 얘기했어.
<laughs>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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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X나 B일 겁니다.
안 잘하잖아요.
어,
아니, 근데 안 올라가죠. 어, 됐다.
아, 그 거북이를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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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에요.
어! 어! 어? 아니, 아니에요?
아니에요, 아니에요.
아!
와,
어, 커졌다! 어떻게 알았대, 이거? 이거 어떻게 알았?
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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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해.
무서워!
으, 으. 저 X, X, X 눌러봐. 달리면서 X, 그 가면서 X.
어, 빨라진다, 빨라진다.
어, 예. 예, 이해했죠?
<laughs> 오케이. 아, 잠깐만. 아, 저 너무 더워서 머리끈 좀 가져올게요.
어쩌면, 네, 어쩌면 유수정 그 동급이거나 아니면 그 이상?
잠시만요. 아, 재밌네.
아!
우와!
아!
야, 이거 어렵다, 이메. 오.
저야 뭐 이 마리오 시리즈를 꽤 즐겼으니. 음.
어, 저는 어렸을 때 마리오 안 했거든요. 옛날에 마리오 하면은 사촌 오빠가 옆에서 개못하네 시전해갖고. <laughs> 아, 이게 타이밍이 참, 어, 야속하네요.
네, 예. 네.
이제 일부러 그런 거 아니었는데.
네네.
<laughs>
네.
갑니다.
화이팅!
화이팅!
아, 다행이네요. 예. 제가 몇 배는 잘하는 것 같아요, 님들. 다행이네요. 어. 휴.
<laughs>
나도 화이팅 해줘.
화이팅! <laughs>
<laughs>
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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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아니, 아니, 예능 근육 빼라니까.
아니.
예능 근육 계속 갖고 있으면 어떡해.
<laughs> 아니.
아니, 우리 충분히 뽑지 않았어?
음. 음.
아니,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잖아.
<laughs> 시작해주세요. 님이 딱 그거잖아요. 설백이는 할 줄 모르는 애. 저는 할 줄 아는데 허세 부리는 애.
아, 차차! <laughs> 이제는 깨자, 우리.
야, 내가 봤을 때 너랑 나일 것 같다. <laughs> 아니, 너 잘했잖아, 아까. <laughs> 화이팅, 화이팅!
한 번, 두 번,
잡을 수 있다. 귀여워.
세 번!
요! 뭐냐고, 믿고 있었다고. <laughs>
이렇게 드렸습니다, 설백님. 음.
감사합니다.
씨발.
뭐라고?
어?
<laughs> 뭐라고? <laughs>
<laughs> 아니, 아니, 어.
뿡이님 이쯤 되면 누가 마리오고 누가 루이지인지 모르겠어요. <laughs> 오,
또 깨야 돼?
쉽네. 아, 이쯤이면 성윤이 껌이지. <laughs> 내가 말을 하지 말까? <laughs> 아니, 내가 말만 하면 죽는 것 같지. <laughs> 달리기가 아니라긴 해요.
<laughs> 껌이 되었습니다.
<laughs> 누나가 마무리해줄게. 응. 아니, 점프 눌렀는데 왜 아, 점프를 안 나?
누나 같은 소리 하네. 야,
응.
오빠가 깨줄게. 라고 하기엔 앞에 이제 음, 이 친구가
어? <laughs> 어라?
통곡의 벽인가? 난 이 녀석을 넘을 수 있을까? 덤벼라!
<laughs>
설매야, 쟤 혼내줘.
너희 내가 복수해줄게.
<laughs>
내가 다른 애들 복수해줄게.
쟤, 쟤 혼내줘.
이 나쁜 놈들, 우리 성윤이를 괴롭힌 죄 달게 받아라. 오, 보스전?
어!
저 좀 큰일 난 것 같아.
괜찮아, 할 수 있어.
아, 저 큰일 난 것 같아.
왜?
아, 진짜 큰일 난 것 같아.
왜, 왜, 왜?
나 못 깰 것 같은데?
아니야, 할 수 있잖아.
No!
와!
아, 아, I'm did it.
해냈어! 아이, 또, 어? 나 보스전화 하게 해주려고 또 밑밥 까는 거 봐.
음, I'm did it. 음, I'm did it. 음.
<laughs> 내가 이 방해꾼을 없애진 않고 위에 삼 번에 갔다 올게.
아, 없애줘.
<laughs> 아, 없애줘?
없애줘.
<laughs> 아, 어차피 삼 번 가야 되는데. <laughs> 아, 또 이거네?
아까 내가 하는 거 맞지? 어, 어?
어? <laughs>
<laughs> 설백아, 그만 따라오라니까.
어?
어?
<laughs>
아, 미치겠어 진짜. 오, 오,
오.
오, 오,
오.
오,
성윤! 뭐냐고! 일 트!
오.
와! 김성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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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김성윤!
위,
잘해.
위,
<laughs> 근데 진짜 성윤이가 다 했네.
위.
<laughs>
어, 마리오 여기까지 할까요?
여기까지 할까요?
아, 너무 좋죠.
이거 저장도 되지 않나?
저장이 된다고요?
응, 어디서, 어디에서든 저장.
아, 저, 저장했어요.
<laughs>
뭐 다음에 또 하시게요?
아니요, 그냥 아쉬워서 저장이라도 하려고요.
<laughs> 아, 아, 그쵸, 그쵸. 아, 저장, 저장이 할 수 있죠.
아깝잖아요. <laughs> 예, 아, 아까우니까 저장이라도 하자는 거지.
예, 예. 그럼요.
다음에 또 해요. 어, 다른 거 하고 싶으신가?
아니, 어떻게 끈지 몰라갖고 이게. 네, 아, 여기 있네.
아.
아이고. 어.
<laughs> 바로 끊어버리네.